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일상생활에 도움이 되는 생활 속 꿀팁 알려드리는 돈구멍 생활정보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 짠테크들 많이 하시죠? 그래서 짠테크들을 이제 쭉 소개를 해 나갈 텐데요. 여러분들 혹시 여러분들만이 알고 계시는 짠테크가 있다면 이 댓글로 제보해 주시면 저희가 한번 확인을 해보고, 아, 좋은 게 있다, 공유할 만한 게 있다 라고 하면 널리 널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테크 말씀하셨는데 짠테크가 뭐예요?
네. 짠테크들 사실 익숙한 분들 계시고 아닌 분들도 계실 텐데, 이 짠돌이 할 때 짠자에 재테크 하는 이 짠돌이 같은 재테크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자린고비처럼 아껴가지고 부자 되자라는 건데, 뭐 티끌 모아 티끌이라는 분도 계시지만 사실은 이런 것들이 요즘엔 굉장히 많아요. 이 짠테크의 영역이 점차 넓어지고 다양해지다 보니까 할 것들이 많아가지고 이것도 제대로만 잘하면 웬만한 재테크 수익 올리는 것보다 일상생활에서 돈을 훨씬 더 많이 아낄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하나하나 해 나가는 게 사실은 뭐 재테크와 어우러져서 하나의 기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소개할 짠테크 대표적인 짠테크 방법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거 광고 아닙니다. <laughs> 오늘 소개해드릴 건 이제 앱 중에 하나인데요. 라스트오더라는 앱이에요. 광고는 일단 아니고 제가 평상시에 이걸 쓰고는 있는데 써보니까 괜찮아서 일단은 추천을 해드립니다.
주로 어떤 사람들한테 추천하세요?
요 라스트오더 앱은 뭐 다양하게 생활하시는 분들 좋은데 주로 저는 이제 대학생? 이런 분들이 자주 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쭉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라스트오더를 통해 가지고 아낄 수 있는 영역이 뭐 밥값 정도일 수도 있는데, 거기에 조금 더 확대를 해보자면 편의점에서 사 먹는 것들, 이런 것들을 되게 큰 폭으로 할인해서 먹을 수가 있어가지고 편의점 도시락이라든가 삼각김밥, 뭐 샌드위치 이런 거 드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은 이거 안 깔 이유가 없고 깔면은 생활비 한 3분의 1 정도는 충분히 아낄 수 있을 정도입니다.
이게 편의점은 원래 정가로 판매를 하는 제품들이잖아요.
네. 네네.
근데 이거 앱을 통해서 사게 되면 뭔가 다른 점이 있어요?
네. 다른 점이 있어요. 이게 어떤 시스템이냐면 일단 라스트오더라고 한다면 뭐 같아요? 라스트오더.
마지막 주문이니까 마감 임박해서 하는 주문?
네. 맞습니다. 네, 취지는 그거예요. 우리가 음식점, 식당 이런 데 가면 마감 임박해가지고는 그날 이제 재료도 소진을 해야 되고 뭐 장사가 안 되면 버릴 수도 있고 이렇잖아요. 그래가지고 음식물 쓰레기 이런 낭비도 줄이고 저렴하게 할인을 해서 먹자라는 취지로 만들어진 앱 같아요. 그래서 보자면은 거기에 이제 라스트오더 앱에 들어가서 검색을 해보면 뭐가 나오냐면 그 이제 제휴된 음식점들이 나옵니다. 제휴된 음식점들에서 지금 할인 판매를 얼마 얼마 하고 있다, 어떤 메뉴를 하고 있다, 그렇게 해가지고 판매를 하는데 이게 마감 시간에 꼭 임박해서 팔지만은 않아요. 그 가게별로 사람을 좀 유인하고 싶다, 손님들을 좀 끌어모으고 싶다 해가지고 가게 메뉴들을 좀 싸게 내놓는 경우들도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 되고, 제가 말씀드린 핵심은 뭐냐면 그런 이제 가게들, 음식점 말고도 편의점이 있는데 그 편의점에서 보통 우리가 폐기라고 말하잖아요. 진열기한이 끝나가게 되면 이거 버려야 되는 삼각김밥이라든가 샌드위치, 뭐 편의점 도시락 이런 음식들이 주로 해당이 되는데 그 폐기 시간이 지나버리면 그냥 손해보고 버려야 되니까 그걸 아까우니 여기에 올려놓고 어느 정도 시간까지 가져가면 싸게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식으로 올려놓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걸 미리 결제해서 앱에서 결제해서 해당 편의점으로 가가지고 저 라스트오더 앱으로 결제했는데요 라고 한다면 그걸 찾아갈 수 있는 제품의 질은 사실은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우리가 진열기한 임박해가지고 그거 넘어가 버린 거는 팔지를 못하는 거니까 그거는 뭐 당연히 살 수도 없는 거고요. 그 전에 뭐 하루나 이틀 정도 남은 것들, 조금 약간 인기가 없는 것들, 혹은 사무실 많은 근처 이런 곳의 편의점들은 주말에 장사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금요일 임박해서는 주말 동안 안 팔릴 걸 생각하고 미리 뭐 왕창 올려놓는 경우들도 있고, 그렇게 해서 편의점 물건을 좀 싸게 살 수 있는 앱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편의점 말고 일반 음식점들은 여기에 가맹이 많이 안 되어 있는 거예요? 편의점 말씀만 하시니까.
많이 사실은 많지는 않아요. 많지는 않은데 이게 지역별로 좀 다릅니다. 그래서 라스트오더 앱을 들어가셔가지고 내가 설정하는 위치에 이제 GPS로 지도를 보면은 그 주변에 어떤 음식점들이 되어 있나 이것들을 검색을 할 수가 있고, 주변 뭐 어떤 지역에 사느냐에 따라서 달라요. 저는 집 주변에는 별로 없는데 사무실 근처에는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활하는 그 생활 권역에 얼마나 되어 있는지 뭐 확인을 해볼 수 있으니까 자주 가는 음식점이 있다면 거기서 할인받아서 사용할 수도 있는 거고, 저는 특히나 이제 편의점에서 많이 쓰는데 저녁 같은 거 간단하게 먹으려고 편의점 도시락 먹는 경우 많이 있잖아요. 그런 경우들 되게 싸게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본인들이 사시는 곳에서 주변을 검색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여기서 주문을 하고 배달 대행 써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직접 다 찾으러 가야 돼요.
직접 찾으러 가는 거예요. 거기에 주문이 어떻게 돼 있냐면 이 앱에서 주문하고 이 앱에서 결제를 해야 돼요. 결제를 하면 그 정보가 아마 사장님 휴대폰으로 날아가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 무슨 뭐 배달의 민족 이런 것처럼 포스기를 통해서 하는 게 아니라 사장님 휴대폰으로 그게 접수가 되면 사장님이 그 음식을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음식점에서 음식을 준비해야 되고, 편의점에서는 예를 들어 제가 사려고 한 샌드위치를 누가 가져가면 안 되니까 그 주문 접수가 되면 그걸 따로 빼놓으세요. 뭐 샌드위치든 아이스크림든 그런 걸 따로 빼놓고 미리 준비를 합니다. 그러면 준비가 됐다고 카톡으로 날라와요. 카톡으로 날라와서 주문 접수가 됐습니다. 이제 찾으러 가면 됩니다. 그 시간을 제가 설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몇 시까지 찾으러 가겠다. 그러면 접수가 됐다. 그러면 그때 가서 달라고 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꽤 간편하죠. 그런데 말씀하신 것처럼 뭐 배달을 해주거나 이런 게 아니라 방문 포장의 개념이다. 남는 음식이라고 좀 하기는 그렇긴 해요. 사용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략적으로 판매하는 음식이나 제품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하는 시스템으로 돼 있다. 살 때 기본적으로 한 30% 정도 할인이 되고, 그 업체별로 쿠폰이 있어요. 매장별로 쿠폰. 그 쿠폰을 다운받으면은 한 10에서 15%또 할인되고요. 그래서 거의 반값에 살 수 있습니다. 이걸 쓰다 보니까 제가 <laughs> 제 값 주고 사 먹는 게 조금 아까운 생각이 들긴 들더라고요.
재료 소진을 위해서 더 싸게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질이나 만드는 거는 똑같은 거죠.
똑같아요. 그 재료 소진이라는 것 때문에 우리가 좀 이렇게 좀 오래되고 안 좋은 거 팔지 않을까 싶은데, 이 라스트오더 취지는 그렇지만은 이게 꼭 마감 임박해서 하지도 않고 개장부터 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고, 편의점 같은 경우에는 뭐 한 3, 4일 정도 진열기한이 남았는데도 올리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찾아오세요라는 홍보 차원에서 올리는 메뉴들도 많이 있어서 그런 선입견은 안 가지셔도 될 것 같아요. 한번 사용해 보시면 그게 가장 제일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소장님께서 사용해보신 소감 솔직하게 한번 부탁드릴게요.
장점은 음식을 싸게 살 수 있다는 거, 편의점에서 특히나 그 편의점 도시락이나 삼각김밥 이런 거 살 때 되게 반값 정도로 살 수 있으니까 좋은 점은 있는데, 내가 고르는 이제 항목에 한계는 있다는 거. 그 사장님들이 올려놓은 메뉴 중에서만 그렇게 싸게 살 수 있는 거니까, 나는 참치 삼각김밥 먹고 싶어 인데 올려놓은 거는 뭐 스팸 삼각김밥밖에 없을 수가 있는 거고, 그런 거에서 골라야 된다는 단점이 있고, 그 다음에 아직까지는 편의점이 세븐일레븐 위주예요. 그다음에 뭐 CU로 지금 확대되어 가고는 있는데 아직까지는 세븐일레븐 위주라 주변에 이제 세븐일레븐이 없으면은 조금 이용하기 어렵다는 거, 그런 정도의 단점이 있고, 그 외에는 뭐 결제라든가 이런 것도 굉장히 간편하고, 또 여기에 적립도 시켜주거든요. 그럼 적립 포인트도 모아가면 되는데, 아, 이거 이런 사심에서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이걸 깔 때 <laughs> 아, 이거 <laughs> 좋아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깔 때 그 포인트 있잖아요.
왜 이렇게 좋아하시죠?
이게 적립하는 포인트가 있는데 추천
<laughs> 아, 이래서 좋아했던 건가?
<laughs> 아니 <laughs> 이것 때문에 저 설명해 드리는 건 아니에요. 추천 포인트, 이거 추천인 코드를 넣으면 여러분들 1000포인트, 저도 1000포인트 이렇게 가져가요. 근데 아, 이거 <laughs> 제가 1000포인트 가져가 이런 거 진짜 사실 없었는데 갑자기 생각이 난 거예요. 그래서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은 저 영상 설명에다 넣을게요. 이건 또 여기다 놓기 되게 민망하고 <laughs> 진짜 아니었어요. 진짜 이런 생각 진짜 없었는데, 아니 근데 <laughs> 되게 민망하다.
아, 소장님 되게 알뜰하게 사시네요.
여러분들 그 추천인 코드 넣으시면 1000포인트 가져갑니다. 그건 이제 현금처럼 실제로 결제할 때 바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거 얼마 이상 사용이 아니라 바로바로 사용되니까 1000원 또 할인해서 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그 추천인 코드도 다른 분들한테 이제 저기를 해주시고 <laughs> 예, 한번 달아놓긴 할 텐데 이거 민망해서 좀 그러네요. 어쨌든 이거 짠테크니까 단돈 1000원이 어디예요. 그렇게 해서 한번 사용을 해 보시는 것도 좋겠다. 다만 그 추천인 포인트 그런 것들이 쌓이게 되면 유효기간이 아마 3개월인가 이럴 거예요. 그러니까 3개월 내에는 쓰셔야 되는 거니까 주변에 이제 한번 검색해 보시고, 그 다음에 회원가입은 그 다음에 해도 되는 거니까 라스트오더라는 앱 설치하셔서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짠테크 라스트오더 앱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렸는데요. 여러분들 혹시나 내가 사용하는 짠테크 앱이라든가 뭐 어떤 특별한 짠테크 기술 같은 게 있다 그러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 대한 제보 내용으로 바탕으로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혹시나 그런 추천인 이런 행사가 있으면 그 제보를 해주신 분의 코드를 <laughs> 올려드릴게요. <laughs> 저희가 그런 사심에서 하는 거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그렇게 올려드리면 서로 이제 윈윈할 수 있는 거니까 좋은 짠테크 앱이라든가 추천해드릴 게 있으면은 한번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는 우리가 병원 갔을 때 그 영수증 가지고 포인트 한 500포인트에서 5000포인트 정도 쌓을 수 있는 앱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돈구멍 생활정보 짠테크 라스트오더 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라스트오더 앱을 실행을 합니다. 그리고 보면 이제 내 위치, 요 근처에 뭐가 있는지, 예, 바로 편의점이 있네요. 4개의 상품 판매 중인데, 이렇게 보면 뭐 샌드위치 있고 치즈버거 있고 스테이크 버거가 있고, 뭘 먹어볼까요?
리얼 소고기 치즈버거 장바구니에 담고요. 그 다음에 쿠폰을 받습니다. 장바구니에 보면 이렇게 담겨 있죠. 2,100원 기본으로 할인이 된 거고요. 그 3,000원에서 주문, 제가 직접 방문해요. 방문 예정 시간은 지금 16시 38분이니까 뭐 한 2분 뒤에 바로 되죠. 요청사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있죠. 이런 부분은 음식점, 음식 먹을 때 그런 것들이고, 자, 쿠폰 아까 받은 거 뭐 10% 할인 쓰고요. 그 다음에 결제 금액은 그래서 1,890원. 카드 결제, 뭐 휴대폰 요금 다 쭉쭉 있습니다. 뭐 페이코인도 결제가 됩니다. 적립은 또 105원이 되고요. 결제 진행하기 해서 카카오페이로 저는 결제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게에서 주문 확인 중, 접수가 끝난 후 출발해 주세요 라고 뜨죠. 그러면 기다리면 됩니다. 네, 이렇게 주문 접수 완료 라고 뜹니다. 맞죠? 그러면 이제 가서 물건만 받아오면 됩니다. 네, 지금 세븐일레븐입니다. 세븐일레븐. 안녕하세요. 라스트오더에 주문했는데요. 아, 요거요? 자, 이렇게 따로 빼놓으셨습니다. 끝, 끝, 끝!